이거는 저희 참외예요. 제가 참외를 두 개를 정식했어요. 이거 하나 하고 이쪽에 하나 같이 심었다가 너무 좁게 심어진 것 같아서 제가 하나를 다른 쪽으로 옮겼어요. 그랬더니 얘가 그 자리에 있던 애라서 얘가 조금 잎이 더 무성하죠. 얘가 옮겨주네. 꽤 많이 자랐어요. 이렇게 참외 꽃도 피고 그랬는데 제가 여러분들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제거를 하지 않고 있었어요. 곁순을. 오늘 곁순 제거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참외 곁순 제거를 해 주시려면은요, 우선 알아야 될 부분이 어미순, 아들순, 손자순에 대해서 먼저 알아야 되거든요. 가장 두꺼운 줄기 있죠? 요거. 이게 어미순이에요. 원줄기라고 하죠. 그리고 이 원줄기에서 이렇게 가지를 뻗었잖아요. 이런 식으로, 또 이런 식으로, 이거, 이런 거. 저게 더 크니까 저게 더 잘 보이려나? 요게 더 크니까 이 참외로 설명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얘는 손자순까지 다 나온 상태거든요. 여기 밑에부터 이렇게 쭉 올라와 갖고 요 굵은 줄, 이게 어미순이고요. 여기에서 가지를 또 뻗었죠. 이렇게 어미순에서 이런 식으로 이 잎에서 이렇게 또 순을 하나 또 만들었잖아요. 이게 아들순이에요. 아들순. 자, 이것도 보시면은 여기 요 밑에 이거 원줄기에서 이렇게 가지를 하나 만들어 냈잖아요. 이게 아들순이잖아요. 요게 이거는 이 밑에서 나온 아들순이고, 요거는, 그리고 요것도 또 여기도 아들순이 또 있네요. 자, 요것도 이 원순에서 원줄기 어미순에서 가지를 하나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 가지가 쭉 자라서 이게 아들순인데, 어미순에서 자라나온 가지는 아들순이라고 했잖아요. 이게 아들순인데 이 아들순에서 또 요렇게 곁가지를 하나 또 만들었네요. 요거. 이게 손자순이죠. 이제는 어미순, 아들순, 손자순에 대해서 어떤 게 아들순이며 어떤 게 손자순인지 알아봤어요. 그렇게 알아봤으면 참외의 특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참외는 어미순도 아닌 아들순도 아닌 손자순에서 암꽃하고 수꽃이 펴가지고요, 거기에서 열매를 맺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이 같은 경우는 원줄기하고 아들순에서 열매를 맺는다면, 호박은 아들순에서 열매를 맺는다면, 참외순은 손자순에서 열매가 가장 많이 달린다는 거예요. 우선은 잘 보이질 않으니까 이렇게 노화된 잎은 잘라줄게요. 여기도 잎이 노화가 됐죠? 요런 잎 잘라주고요. 요런 것도 광합성을 할 수가 없잖아요. 너무 작고 노화됐으니까 요것도 다 잘라주고요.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것도 이렇게 잘라주고요. 그랬더니 밑에는 어느 정도 훤해졌죠. 이제는 아들순이 어디에서 나왔는지 한번 볼게요. 여기 어미순에서 여기 아들순이 나와 있죠? 여기 얘 손자순까지 다 나왔어요. <laughs> 원줄기에서 1번 아들순, 2번 아들순이잖아요. 그죠? 1번 아들순은 약하대요. 어떤 작물이든지 아들순이 나오면 첫 번째 아들순은 약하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이 첫 번째 아들순은 제거를 해줄게요. 자, 여기 아들순 제거를 했어요. 이 잎도 광합성 작용할 수 없겠죠? 잘라주세요. 1번 아들순 제거했고요. 2번, 이게 2번이고 그 다음 요게 3번이죠. 이게 4번이고요. 그리고 이게 5번. 이제 뭐 점점 6번 막 이렇게 그렇게 가겠죠? 1번 아들순은 약하니까 잘라줬고, 아들순을 두 줄기나 세 줄기에서 키워야 되는데, 저희 주말농장 같은 경우는 촘촘히 좁은 땅에서 농사를 짓기 때문에 세 개까지 키우면은 너무 복잡해지잖아요. 왜냐면 아들순을 키워서 손자순을 키워야 되는 거기 때문에 손자순이 또 계속 또 자라나오겠죠. 그래서 저는 아들순 두 개만 키울 건데요. 선택을 잘 하셔야 되겠죠. 2번, 3번, 4번 아들순 중에서 원하는 방향으로 이제 원하는 아들순을 키워주시면 되겠는데, 간격을 넓게 하셨거나 땅이 뭐 넓으신 분들은 아들순을 3개를 키우면 좋겠죠. 뭐 3개 하실 분들은 2, 3, 4번을 하시면은 되겠죠. 그런데 저는 2개만 할 거니까 어떤 거를 키울까. 확실히 2번하고 3번이 먼저 나온 애들이라 튼튼하기는 한 것 같거든요. 우선은 요걸 자르고 해야 되겠다. 2번, 3번, 4번 아들순이죠. 이 중에서 같은 방향으로 2번하고 4번을 키우면 좋겠는데 지금 4번이 많이 약해요. 참외를 많이 심었으면은 약한 거를 키워서 좀 수확을 조금 더 늦게 하면 좋겠지만 참외를 두 개밖에 심질 않았기 때문에 저는 4번을 키우질 않고 2번하고 3번을 키울 거예요. 그래서 4번을 잘라줄게요. 자, 이렇게 4번 잘라줬어요. 그리고 여기 5번, 여기 5번 아들순이 나오고 있죠. 이제 곁순은, 아들순은 이제는 2번, 3번 외에는 하나도 허용을 하지 마세요. 자, 그리고 이제는 어미순이 더 이상 자랄 수 없게 어미순 생장점을 잘라줘야 얘들이 아들순을 빨리 키우겠죠. 2번하고 3번 아들순을 키울 거기 때문에 여기 5번에서 잘라주세요. 그러면 얘들은 그동안은 참외가 영양성장을 한 거예요. 잎 키우고 몸집 불리고 영양을 그쪽으로 다 집중을 해서 그렇게 몸집 키우는데 영양을 다 쏟아 부은 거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생장점도 딱 잘리고 잎도 막 잘리고 가지도 잘리고 그러면은 얘가 위기를 느끼는 거죠. 그러면 아, 이제 큰일 났구나 싶어가지고 이제 종족 번식을 하게 되는 거예요. 열매를 맺게 되는 거죠. 그거를 생식 생장이라고 해요. 그동안 참외는 영양 생장을 했다면 앞으로는 곁순을 제거한 이후에는 생식 생장을 할 거예요. 자, 이렇게 다 제거를 했거든요. 지금 요것도 아들순인데 여기도 잘라줄게요. 엄청 깔끔해졌죠? <laughs> 네, 진작 조금씩 해주면 얘들 영양 지금 덜 뺏겼는데 이렇게 해줬어요. 그리고 이제 아들순이 이렇게 두 개잖아요. 이제 요거를 계속 키우는 거죠. 이쪽 것도 한 번 더 보여드릴까요? 이게 1번 아들순이죠? 이게 더 먼저 올라왔잖아요. 1번 아들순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약하다고요? 1번 아들순은 제거를 해주세요. 약하기도 하고요. 땅하고 가까이 붙어 있어 가지고 약간 병충해에 쉽게 노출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이유도 있어요. 여기 밑에가 너무 촘촘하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여기 어미순 여기에서 두 번째, 요거 두 번째 아들순 나왔잖아요. 이거 두 번째 키울 거고요.
여기 보시면 요거 세 번째 아들순이 나왔어요. 여기 세 번째, 요거 세 번째 아들순이에요. 그리고 여기 네 번째, 다섯 번째. 아직 많이 어리죠? 2번, 3번보다. 그래서 잘라줄 거예요. 4번 아들순 잘라주고요. 5번 아들순 잘라주고요. 여기 엄청 작죠? 5번은. 이 잎은 누래가지고 광합성 작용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잘라주고요. 그리고 여기 생장점을 잘라주시면 되는 거예요. 여기 누런 잎은, 자, 여기 바닥에 붙어 있거든요. 이 잎은. 그리고 약간 누래요. 좀 잘라줄게요. 이거는 아들순 이렇게 두 개 남겨놓고 그 위에 곁순 잘라주고 5마디 6마디 정도에서 생장점을 잘라줬어요. 그리고 이게 아들 줄기, 아들손인데 여기에서 이렇게 손자순이 올라오죠. 아들순에서 하나, 둘, 셋, 이렇게 넷, 계속 이제 자라겠죠. 그러면 10번째에서 12번째에서 아들순을 아까 어미순 잘라준 것처럼 딱 잘라주면은 그 다음부터는 손자순으로 영양이 집중이 되겠죠. 그러면서 손자순에서 암꽃도 피우고 수꽃도 피우고 거기에서 참외 열매가 생기는 거예요. 제가 쉽고 이해가 잘 갈 수 있도록 설명을 드린다고 드렸는데 글쎄 잘 모르겠네요. <laughs> 예, 오늘은 참외 곁순 제거해서 참외를 많이 열리게 하고 튼실하게 열리는 방법 알아봤어요.